안녕하세요. 한주한병씩 와인을 마시는 주당한병입니다. 오늘 마실 와인은 미국 레드와인 더 페데럴리스트 진판델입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간단한 와인 소개부터 하겠습니다. 미국 레드와인이고 이름은 더 페데럴리스트 진판델입니다. 빈티지는 2021년이고 도수는 15.3도입니다. 포도 품종은 진판델 100%입니다. 진판델은 미국 캘리포니아의 레드 품종입니다. 이탈리아의 프리미티보와 크로아티아의 칠레냐 카스텔란스키와 유전적으로 동일하지만 진판델은 미국의 대표 포도 품종 중 하나로 널리 알려졌습니다. 진판델은 미국 캘리포니아 vineyard의 10%를 차지하는 품종으로 포도송이가 커서 각각의 포도알이 고르지 않게 숙성되기 때문에 포도다발을 나무에 좀 더 남겨두어야 완전하게 익습니다. 캘리포니아의 뜨거운 태양 아래에서 숙성기간이 늘어나면 자연스럽게 당도가 더 높아지고 이런 높은 당도는 곧 와인의 알코올 함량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일반적으로 진판델 와인의 알코올 도수는 15도에서 17도 정도로 다른 와인에 비해 알코올 도수가 높은 편입니다. 진판델은 잘 익은 경우 blackcurrant, black cherry, 자두, 건포도 풍미를 내며 과실향이 풍부해 스테이크와 BBQ 등의 고기 요리와 잘 어울립니다. 와인 산지는 미국 로다이입니다. 로다이는 미국 캘리포니아 센트럴밸리에 속하는 와인산지로 나파밸리와 소노마밸리 등 유명 와인산지에 가려져 있지만 낮에는 따뜻하고 저녁에 서늘한 지중해성 기후로 인해 와인 생산에 매우 적합한 곳으로 손꼽힙니다. 1850년대 캘리포니아 골드러시 시대에 마을이 형성되며 와인 재배가 시작된 로다이는 시에라 네바다 산맥과 디아블로 산맥 사이의 비옥한 충적평야 지대에 위치해 있고 매우 건조하고 무더운 terroir 덕분에 고품질 와인을 생산하기에 최적이며 특히 진판델의 고향으로 유명합니다. 로다이 지역에서 처음 와인 산업이 태동했을 당시 가장 먼저 심은 묘목은 진판델입니다. 이처럼 진판델은 로다이 지역을 상징하는 품종으로 시작하여 어느새 캘리포니아, 나아가 미국을 대표하는 품종이 되었습니다. 캘리포니아 로다이에는 가장 오래된 와이너리 오크리지를 포함해 아이언스톤, 코센티노 등 90여 개의 와이너리가 있습니다. 와이너리는 더 페더럴리스트입니다. 더 페데럴리스트는 미국의 대표적인 와인그룹 스텔라토에 속한 와이너리로 미국의 역사와 문화를 반영하는 와인을 생산합니다. 특히 미국의 창립자 중 하나인 알렉산더 해밀턴과 존 제이, 제임스 메디슨과 같은 연방주의를 지지한 역사적 인물들을 기리기 위해 더 페데럴리스트라는 이름을 사용합니다. 스텔라토 와인그룹의 앤서니 텔라토 회장은 20세기 후반 미국의 명품 와인 시장을 이끌어온 주역으로 그의 궁극적 목표는 미국에서 세계 정상급의 와인을 생산하여 럭셔리 와인의 전통을 세우는 것입니다. 캘리포니아의 최고의 와인 재배 지역에 침니락, 러더포드 힐, 샌포드, 더 페데럴리스트, 스텔라토 패밀리 비냐드 등의 와이너리를 소유하고 있습니다. 맛을 한번 평가해 보겠습니다. 먼저 전문 사이트 의견은 A 사이트 당도 1, 산도 4, 바디감 4, 탄닌 5이고 B 사이트 당도 3, 산도 2, 바디감 5, 탄닌 3이고 저의 점수는 당도 1, 산도 3, 바디감 4, 탄닌 3입니다. 저의 개인적인 느낌은 와인의 색상은 짙은 루비색을 띠고 향은 블랙베리와 체리의 과일향과 은은한 바닐라 향이 났습니다. 맛의 경우 주요 포도 품종인 진판델의 아로마는 블랙베리, 딸기, 복숭아, 계피와 담뱃잎이고 와이너리 홈페이지에 명시된 아로마는 자두와 체리의 과일향과 후추이며 제가 느낀 맛은 블랙베리, 체리, 자두의 과일향과 계피와 후추, 그리고 과하지 않은 오크와 바닐라입니다. 당도는 드라이하고 산도와 탄닌은 적당했고 바디감은 살짝 무거웠습니다. 알코올 도수는 15.3도로 높았고 다음날 숙취는 조금 있었습니다. 와인 전문 사이트 비비노의 총점은 3.8점이고 저의 점수는 3.6점입니다. 와인 서처 가격은 24,753원이고 상시 판매 가격은 4만원 내외이며 저는 24년 6월에 GS 와인 25 플러스에서 할인받아 32,000원에 구매했습니다. 미국 건국의 아버지이자 초대 대통령 조지 워싱턴의 존경을 담은 헌정 와인입니다. 한국에서는 BTS 멤버 진이 이연복 셰프에게 선물해 유명해진 와인으로 이연복 셰프님이 선물 받은 와인은 카베르네 소비뇽이지만 로다이 지역은 진판델 품종도 유명하기에 마셔보게 되었습니다. 와인의 색상은 짙은 자주색을 띠고 와인의 맛은 블랙베리, 체리, 자두의 검붉은 과실향에 뒤이어 계피와 스파이시한 후추, 그리고 과하지 않은 오크와 바닐라 향이 느껴졌습니다. 적당한 탄닌감과 살짝 무게감 있는 바디감의 와인으로 과하지 않은 과일 풍미와 부드러운 목넘김이 좋았습니다. 와인은 생각보다 괜찮았지만 미국 내 판매 가격을 생각하면 국내 판매 가격은 조금 아쉬운 와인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더 페데럴리스트 카베르네 소비뇽보다는 진판델이 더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미국 레드와인 더 페데럴리스트 진판델 와인을 드시고 개인적인 느낌이나 가격 등의 팁을 댓글에 공유해주세요. 다른 분들이 좋은 와인을 고르는데 도움이 됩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사람들과 즐거운 시간 되세요.